저희는 이제 수영장에 갑니다. 수영장에 왔습니다.
깜짝 놀랐지? 야, 이렇게 얕은 물 있으니까 좋다.
여기 키즈풀에는 윤우밖에 없어요.
잠수함 어디지?
모자 바꿨어요, 오빠랑. <laughs> 저게 너무 해가 많이 노출이 돼서. 안녕, 윤우야. 애기 코를 뭐 이렇게 <laughs> 눕겠다고. 뭐해? 아, 뭐해? 윤우 아빠 뭐해? <laughs> 신발. 어떤 신발이 제일 이뻐, 윤우야? 요거가 제일 이뻐? 응. 윤우 조심. <laughs> 와, 물 온다. 윤우 맞아봐, 물. 물 맞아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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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시원해?
<laughs> 형아 따라하는 거야? 으아! 예.
손으로 만지지 말고. 그 껍질 까는 거 아니야, 윤우야. 그냥 먹는 거야. 어.
뭐야?
응?
뭐야?
어떤 게 뭐야? 윤우 이리 와. 엄마 해줄까? 이리 와, 윤우.
뭐죠?
이쪽? 이쪽은 우리 이따 저녁 먹고 와보자. 헉, 뭐가 많네. 가자, 가자.
끼끼끼나.
응?
끼끼.
헉, 개미 있네. 이따 저녁 먹고 여기 와야겠어요. 여기 토끼도 있고 이게 이렇게 산책로인 것 같아요. 다 먹을게. 한 번만. <laughs> 다 먹을게. 알겠어, 한 번만. 윤우야. 윤우야.
<laughs> 편해, 세상 편해.
와,
편해, 윤우야?
진짜 편해 보인다.
무.
물이야? 윤우야, 물 좋아?
<laughs> 세상 좋아, 아주.
오!
안녕. 응?
야, 나도 같이 찍어줘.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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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저 물개는 누구죠? 저 물개는 누구죠?
네?
응, 물개. 뒤에 있어, 물개.
아까 저기 엄청 큰 새 날아가는
저희는 이제 2시간 정도 수영하고 방으로 들어가려고요. 윤호가 좀 추워해가지고. 짜잔! 들어갑니다.
아, 여기 이쪽으로 가야 돼.
뭐야, 이쪽이지.
아니다.
오빠, 내일 아침은 여기서 먹는 거야? 여기 라운지 여기?
거기 아닌 거야.
그치? 저희 오늘 저녁은 에슐리퀸즈 테이크아웃 해서 먹으려고요.
와, 타요? 타봐. 응.
원래 그래 넣으면 가는 거였어.
아,
친구들 하나 둘 셋.
여기 원래 코코몽 키즈카페가 있는데, 아휴, 코로나 때문에. 윤우야, 여기 코코몽이 문 닫았어. 그냥 앉아서 운전해.
윤희야, 아빠 보고.
빼줘, 빼줘.
어?
응?
그건 안 가는 거야. 들어가 볼래? 못 들어가 어차피. 가봐야.
윤우야, 우리 이제 가서 밥 먹자. 윤우 배 안 고파? 수영했는데? 배 안 고파? 그거 왜 들고 와야 되는데? 응. 저희 에슐리 퀸즈에서 이렇게 포장해 왔어요. 아, 맛있겠다. 윤호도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이걸로 주문을 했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먹어보자. 오빠 이거 뜯어줘. 아, 치킨? 치킨은 이따가 7시 반에 치맥하자, 치맥.
또. <laughs>
오늘은 저희 와인잔이 없어서 편의점에서 그냥 플라스틱 와인잔 사갖고 왔어요.
요거랑 요거랑.
저희 디저트는 이따가 먹으려고 냉장고에 넣고 잘 먹겠습니다. 자, 짠. 윤호도 짠. 저는 이거 짠. 얘도 먹어볼까?
뭐야?
그거?
응?
당면.
뭐야?
응. 맛있어?
요거, 요거,
응.
응, 먹어.
요거.
그 윤호 먹기 좀 매울까?
이거는 좀 매울 것 같은데?
나한테 맞겠다, 요거. 응.
계란 먹을 거야?
응, 요거.
<gasps> 엄마 주는 거야? 윤우 먹어.
바꿔, 바꿔.
응, 응, 밥.
윤, 아랑이는 감자튀김 좋아하잖아.
응, 밥.
응.
그 다음에 계란 줄까?
응, 이거,
응.
천천히 먹어야겠다. 이거는 빨리 먹는 거.
먹자.
응, 계란 없다. 윤호가 다 먹었다.
뭐예?
예!
뭐예?
예! 얘네 햄도 우유에 찍어 먹어?
응.
응. 잘 먹어.
윤우 맛있어? 윤우 일어나자마자 데리고 왔는데 되게 잘 먹어요. 어제 그 수영하다가 그 켄싱턴리조트 수영장 앞에 이렇게 계곡이 있어서 한번 와봐야겠다 하고 오늘 왔는데요. 아기랑 오기에는 계곡은 아직은 좀 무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돌멩이도 좀 많고 물은 깨끗하긴 한데 돌멩이도 많고 아직은 수영장이 훨씬 더 아기랑 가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발 담그고 있으니까 시원하기는 하네. 윤우야, 윤우 계곡 처음 와보지? 어때?
빠빠!
어?
빠빠!
어디? 있어. 물고기가 지나가네?
봤어? 몇 번째였어? 아, 잘 봐. 잘 봐. 이거 한 번만 더 할게, 너. 세 번. 세 번에서 네 번 정도.